이번에 보여드릴 마술은 트리져박스 매직이에요. 어, 근데 그냥 하면 재미없으니까 더 재밌는 방식으로. 관객분 혹시 만원짜리나 뭐 돈 있으세요? 네, 아, 제 돈이에요. 관객분 돈이에요. 만원. 그죠? 이 만원을 제가 없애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아, 어, 이번에 없애는 거 말고 제 저금통에 집어넣고 일 분 안에 못 빼시면은 이 돈은 제 돈이 되는 거예요. 아시죠? 어, 이렇게 빼시면 돼요. 되게 간단한 거거든요. 이제부터 시간 재겠습니다. 준비, 시작! 상황을 보아하니 일 분 이 시간과 한 시간 이상은 못 뺄 것 같아요. 아, 제가 재밌는 제안 하나 할게요. 이걸 제가 빼드리면 혹시 저한테 만원 주실 생각 있으세요?
아니요.
<laughs> 아, 저한테 만원 주시면 제가 빼드릴게요. 네, 좋아요. 아, 제가 이 잘 안 빠지는 상자인데 저한테는 바로 빠지는 상자예요. 이렇게. 이랬고, 트리져박스 저만의 저금통 마술이었습니다.